에, 그 나라의 수준을 뭐 지디피, 지엔피 뭐 여러 가지로 뭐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요, 아, 해마다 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너네 집에 다리미 있느냐 없냐, 다리미 옷 다리는 거, 다리미 있냐 없냐 이거를 다 체크해 오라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어? 그 왜냐하면 이제 국민들의 경제 수준이 얼만큼 올라갔느냐 그걸 하기 위해서 별걸 다 물어요. 별걸 다 묻는데 라디오 있느냐, 라디오, 라디오, 라디오 있느냐. 근데 우리 반에서 라디오 있는 사람이 두 사람밖에 없더라고. 라디오가 없어, 라디오가. 라디오가 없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국민들의 경제가 얼만큼 나아졌는지를 박정희 대통령이 알으려고, 알으려고 이제 초등학교한테 애들한테 설문지를 내가지고 하는데, 에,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 나라의 이 경제 수준과 문화가 얼만큼 뛰어나냐면 노숙자 있잖아요, 노숙자.
예. 예.
서울역 가면 노숙자 있잖아요.
그렇죠.
이 노숙자의 수준이 제일 밑바닥이니까 노숙자의 수준이 평양이 더 좋은지 <laughs> 서울의 노숙자가 더 좋은지만 비교하면 끝판이 날 것 같아.
예.
그럼 평양의 노숙자들은 어떻게 살아요?
평양에 노숙자가 없지요.
없어요?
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나라네.
이게 좀 이데올로기적인 <laughs> 질문인데요.
네.
평양에는 이제
아니 평양에도 역 있죠, 역.
예?
역, 역, 역전. 열차.
평양역, 서포역, 간리역 그렇게.
그거 다 옛날에 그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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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서울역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밑에, 그, 거기에 평양역에 노숙자 없어요?
예, 예. 노숙자가 아니라 개미 한 마리 없습니다. 예, 음, 예.
야, 그래서 북한이 진짜 잘 사는 나라 맞네.
그게 이제 잘 사는 나라가 돼서 노숙자가 없는 게 아니라 그렇게 북한 체제라는 게 자유가 허용되지 않는 나라입니다.
네. 아하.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숙자라고 볼 수 없죠.
이야.
어, 그러니까 이게 평양시만 없는 게 아니라 전국 각지에 노숙자라고 말하는 사람은 좀 있기 힘들어요.
아. 없어.
당에서 다 고독하기 때문에.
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노숙자라고는 이제 북한에서 말 자체가 잘 성립되지 않는 수로입니다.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뭐 라디오 다리미기는데 아까 이제 말씀에서 라디오 없는 아이가 이제 두 집이다 이랬는데 그 동무지간에 북한에는 전체가 라디오 없습니다.
어. 네. 네.
예, 그러니까 정보 차단을 위해서 라디오는 군물입니다.
오. 음.
그래서 저 최룡해 조용원이까지 집에 라디오 없어요. 예, 당중앙위원회 부장, 없습니다.
세상에. 이야.
정치국 위원 없어요. 당중앙위원회 비서 없습니다.
아, 그러면요.
예.
아직 지금 현재 계절에 맞게 한마디 물어볼게요.
예.
북한은 해수욕장은 언, 언제 가요?
해수욕장은 이제 칠월 말 팔월 초가 해수욕장이라고 있는데, 함흥과 원산, 그 다음에 이제 서해안에 저 구월산 쪽에 있는데요.
있는데. 누구든지 갈 수 있어요, 해수욕장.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자꾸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사고방식으로는 이해시키기 좀 짧은 시간에 힘든데, 자유의 이동이 없고 운수의 수단이 없고 교통운수 수단이 없고, 그러니까 그 주변 사람들이 그저 나가서 쉽게 말하면 물놀이 개념이 맞습니다.
아, 예.
해수, 해수욕장의 개념을 가지면 안 됩니다.
물놀이 개념. 그러면 우리나라 해수욕장처럼 비키니 입어요, 비키니.
예. 생각도 못하죠.
짧은, 짧은 빤스.
아, 이건 생각지도 못합니다.
내가 대명사가 빤스요.
<laughs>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브라자만 끼고 빼딱빼딱 그렇게 가요?
예. 큰일 나지요.
큰일 나.
예, 예.
하하.
<laughs>
그러면 여기 한국에 있는 개딸들을
예.
저 북한의 해수욕장으로 다 보내버려야 돼.
<laughs> 그렇죠. 근데 그 명칭 자, 자체가 그 개딸이라는 게 딱 맞아요.
네. 아. 하,
예, 딱 맞습니다. 음, 음, 더 뭐 이렇게 표현할 그 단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참 기가 막히네. 먼저 번에도 몇 번 물어봤지만 북한 애들은 세 달 알바하면 동남아 여행 갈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목사님은 계속 저한테 그 대한민국식 사고방식으로 자꾸 이제 질문을 하시는데, 우선 북한 자체는 알바라는 개념이 또 없어요.
예. 예. 없어.
예. 그래서 그 알바하면 그게 무슨 말인지 이렇게 질문이 오고, 알바로 우리가 지금 이해하는 대로 하면 아주 수치스러운 그런 개념이 돼 있죠.
예. 어. 아.
예.
하하.
좀 이상한 나라입니다.
그 알바해서 돈 못 벌어요?
이제 그 해야 돈 버는데, 북한은 그 돈에 대한 욕구를 어린 시절부터 차단시킨단 말이에요.
알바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대학 공부할 때는 수령주의 사상이 일차지 돈에 대한 재정에 대한 가치 계산 못하게 해요. 어, 그러니까 사회 시스템이 이렇게 자유를 누리면서 자기가 향유할 수 있는 돈을 벌게, 이걸 당적으로 아예 원천 자체를 차단해 버립니다.
기가 막혀. 아. 군대 생활 몇 년 해요?
군대 생활은 십 년입니다.
청춘 생활을 다 군대에서 보냈는데 열일곱 살에 나갔다가 이제 열일, 스물일곱, 스물여덟에 제대되는데 내가 에피소드 하나 말해주죠.
예.
내가 이제 대학 다닐 때에 이제 내 학급에 이제 북한에는 뭐 있는가 하면 제대군인 반이라고 있어요.
아,
이제 군대 나갔다 와서니까 이게 지식적으로 좀 모자리니까 일 년을 예과에서 공부시키는데 이제 완 군대 복무를 하고 완 사람들 나이가 이제처럼 스물일곱, 스물여덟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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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방학 기간이 있어서 집에 보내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하면 방학 기간이 보름인데 한 한 주일 있으면 돌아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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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돌아오냐 이러면 아, 부모 보기가 서먹서먹하고 어색하다는 거야. 하니까 이 젊은 시절에 부모하고 부모의 종을 못 받고 군대 나가 있다 나니까 같이 잠자기도 그렇고 그래서 빨리 온다는 거예요.
헤헤, 하하, 아하, 아하, 기가 막,
이렇게 북한에는 군대 복무가 십 년씩 하다 나니까 부모 자식 간의 정도 아주 멀리 무디게 하는 그런 체제입니다.
참.
예.
그런데 왜, 마지막, 마지막 질문으로, 근데 왜 이 남조선의 개딸들이 연방제로 북한으로 가자고 왜, 이리, 왜 이렇게 그런 것 같아, 이 사람들이.
예. 주 사람들은요, 쉬운 말로 가라고 길에도 안 가요.
예. 안 가?
예, 절대 안 갑니다.
어, 아하.
개딸이니까. <laughs> 미친 게 흉내를 내야 되지요. <laughs> 이건 뭐 좀 욕먹을 말인데요. 내가 왜 이렇게 좀 혹독스러운 말을 하나.
아하.
우리 이제 이 좌파분들 투쟁, 어느 나라나 좌우가 있잖아요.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 좌우는 이념 자체가 완전히 백팔십 도 다릅니다.
어.
좌파가 추구하는 이념은 이전 완전히 북한의 주체 사상이에요.
음. 음.
그 주체 사상을 이념으로 해서 싸우니까 좋든 나쁘든 우리 자유국가의 정체성에 반하는 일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것이 욕을로 말하면 북한 김정은이 한데 좋은 일만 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왜 우리 한국을 이 잣 개딸들이 헬조선이라 그래?
예.
왜 헬조선?
그거는 우리 대한민국을 허물기 위해서 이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응? 이제 우리 좌파는요, 조작과 날조와 거짓의 기술자예요.
아.
기계입니다. 거기에 왕초는 누구냐? 북한이단 말이에요. 세계적으로 북한만큼 날조 잘하고 조작하고 거짓 선전 선동하는데 유명한 데는 북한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는 북한 못 따라가요. 응?
음.
못 따라갑니다. 근데 지금 우리 국민들이, 제가 이제 여러 곳에 나가서 말씀 올리지만 우리 목사님께서, 제가 이제 강의 목사님께서 설교하면서 듣던 데서 제일 와 가슴에 와 닿는 게 뭐냐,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조국입니다.
음.
북한에서는 조국이 몸에 배 있지요. 음. 그러나 내가 대한민국 와서 조국이라고 말할 때는 멀어요. 어색해요. 음. 오늘 나는 목사님께서 조국이라는 이 말씀 하니까 음. 정말 가슴에 와 닿더라고요. 음. 우리 국민들이 조국에 대한 개념을 옳게 가져야 한다. 음. 우리 국가를 위하고 조국을 위한 이 가장 깊은 곳에는 애국이라는, 애국심이라는 이것이 기초로 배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 와서 이제 조국말 하려고 하면 저놈 새끼 저거 북한에 있다 오니까 누구 북한말 하잖아.
아, 세상에.
이런 또 두려움이 생깁니다.
아이고야.
그래서 저는 이제는 다른 데 가서도 조국이라는 이 말을 많이 할 것이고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조국의 숭고함, 조국의 귀중함 이걸 너무 잘 알면 좌파와의 싸움에서 승자가 되고 자유통일이 꼭 이루어집니다. 예.
박수 감사합니다.